지난 토요일 재즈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씨씨엠 가수 김만희 씨가 이끄는 푸른밤 재즈팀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신은미 리포터가 전합니다.
봄이 성큼 다가온 지난 이십일일 토요일, 은은한 커피향, 따뜻한 감동을 주는 은혜로운 노래가 샬렘 한인연합감리교회를 가득 채웠습니다. 씨씨엠 가수 김만희의 푸른밤 재즈가 그 주인공입니다.
저 반짝이는 저 밤하늘을 우러러보며 이 숲속을 거닐었네. 꿈만 같던 시간들.
대중들에게 친숙한 노래와 복음성가가 어우러진 열린 재즈 카페는 관중들의 뜨거운 호응과 박수갈채가 그 열기를 더했습니다. 이 행사를 주최한 샬렘 한인연합감리교회 김태준 목사는 봄의 따뜻함을 음악으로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공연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 봄이 되고 시카고 겨울이 또 긴 그런 가운데 또 봄의 따뜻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번에 김만희 씨와 또 어, 푸른밤 재즈밴드가 시카고를 방문한다 그래서 아, 이것이 어떤 봄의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음악으로서 좋은 기회가 되겠다는 생각이 되어서 이번 이벤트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아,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이렇게 기쁨과 또 즐거움 가운데 이렇게 또 음악으로 또 그 위로받고 아, 좋은 시간을 가지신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아무래도 이민 생활이 어, 또 힘들고 이런 문화적인 이런 거를 접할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또 힘이 닿는 한 이런 기회들이 생기면 아, 또 이 이벤트를 저희들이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네.
크리스천으로서 사역을 하다가 재즈라는 매개체로 뭉치게 되었다는 푸른밤 재즈팀은 이번 공연이 재즈의 도시 시카고에서 열려 뜻깊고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많은 격려와 응원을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른밤 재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 푸른밤 재즈가 이번에 시카고 일정을 시작으로 이제 다음 주 유타 그리고 그 다음 주 엘에이까지 미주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그 시카고의 살렘 연합 감리교회에서 어, 재즈를, 재즈 콘서트가 열렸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시고 또 함께 즐겨주시고 또 찬양으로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푸른밤 재즈 앨범이 곧 정규가 나올 것입니다. 네, 나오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저희 많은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 또 크리스천 밴드로서 많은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푸른밤 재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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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으로 복음을 전하는 푸른밤 재즈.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해 봅니다. 윈티비 뉴스 신은미입니다.